자, 일각에선 러시아가 푸틴 대통령의 방북을 계기로 해서 핵미사일의 핵심 기술을 북한에 넘긴 것 아니냐, 이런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해 구월에 러시아를 방문했을 당시에 러시아 우주기지를 방문했었죠.
오늘 오후 러시아 보스토치니 우주기지. 김정은 위원장보다 삼십 분 먼저 도착한 푸틴 대통령이 김 위원장을 맞이합니다.
바쁜 속에서도 우리를 초청해 주신 같이 한 대군들을 감사드립니다.
푸틴 대통령의 안내로 한 시간 동안 우주기지를 둘러봤습니다. 이어 사 년 오 개월 만에 열린 정상회담. 두 사람은 자유진영에 대한 적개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김 위원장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를 전폭적으로 지원할 것을 확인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특별한 시기에 회담이 이루어지고 있다며 모든 문제를 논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푸틴은 북한의 인공위성 제작을 도울 거냐는 기자 질문에 그것 때문에 우주기지에 왔다며 노골적으로 북한 지원 의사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자, 푸틴 대통령의 이번 방문에 이 러시아의 에너지, 우주 분야 수장들이 대거 동행하더군요. 자, 그래서 러시아가 첨단 기술을 북한에 넘기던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 거죠.
군사 측면에서는 방금 나왔습니다만 푸틴 스스로도 밝힌 것처럼 이것을 정찰위성, 북한이 얼마 전에 발사를 했는데 실패했죠.
네.
그 발사체 기술은 아주 분명하게 러시아 기술인 것은 맞습니다.
그렇죠. 음.
왜냐하면 이전에 작년에 발사했던 거랑은 굉장히 다른 형태의 발사체니까. 그리고 푸틴도 방금 나온 것처럼 스스로 얘기한 게 여기까지라고 생각합니다.
음.
요 우주 기술 중에 특히 위성 발사는 앞으로도 러시아가 협력을 할 가능성이 있고 이것은 우리 신원식 국방장관도 확인을 했던 내용이고요. 일각에서 나오는 그 이상의 어떤 협력, 예를 들어서 북한이 계속 개발하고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핵미사일이죠.
네.
화성 십팔 형 같은 경우에는 고체 연료인데 여전히 다탄두, 탄두를 많이 그 장착하는 다탄두 기술과 재진입 기술 같은 경우에는 확인이 안 됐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기술을 넘겨줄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 왜냐하면 그간의 소련 시절부터 러시아가 그런 최첨단의 민감한 더군다나 핵 관련 기술은 어떤 국가에도 우호국이든 동맹국이든 주질 않았습니다.
음. 아. 네.
그리고 그것을 주는 순간 이른바 한국 정부가 말하는 레드라인을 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 정도의 부담을 갖고 할 가능성은 저는 커 보이지는 않다. 그 대신에 푸틴도 얘기한 것처럼 앞으로의 우주 발사, 우주 그 정찰위성 발사에 대해서는 계속 협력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도 뭐 낮은 수준의 기술 이전이 된다면 북한의 미사일 기술 개발에는 뭐 상당한 진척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북한의 입장에서는 뭐 이미 미사일 기술은 상당한 진척이 됐고 특히 가장 첨단의 몇 가지 기술들이 남아있거든요.
네.
물론 음.
음.
그런 부분을 러시아가 도와준다면 훨씬 더 완성도를 단기간 내에 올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도 러시아는 그렇게 되면은 국제사회, 특히 한국이 그어놓은 이 레드라인을 넘게 되거든요. 우리 정부의 기본 입장은 어떻게 보면 뭐 위성도 이게 군사적인 기술이긴 하지만 여기까지는 우리가 확인을 했지만 방금 말씀드린 그런 핵에 대해서 직접적인 타격 능력이 있는 그 기술도 혹은 일부에서 나오는 핵 잠수함 기술도 얘기 나오고 혹은 또 러시아가 갖고 있는 첨단 전투기, 즉 그런 식의 직접적인 한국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 체계까지 넘어간다면 이건 한러 관계는 이제 더 이상 유지되기가 어려운 수준이다라고 이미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도 러시아가 그것을 넘을 가능성은 커 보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러시아 크렘린궁 중요한 내용 내일 논의될 것이다. 뭐 푸틴 대통령이 오늘 밤에 도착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얘기 같습니다만, 자, 주요 의제를 한번 예상해 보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주요 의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상징성을 굉장히 부여해서 이미 그 러시아에서 나온 얘기들이 나옵니다만 아마 그런 중요한 곳을 갈 가능성이 있고요.
네.
또 군사와 경제는 지금 나옵니다만 아마도 이 군사 분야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일 년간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 이상의 것들이 나오기는 쉽지 않다. 다만 천구백육십일 년에 당시 소련 시절에 그 북한과 맺은 군사조약이 있습니다. 그 군사조약에는 자동 개입 조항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쌍방 양 국가 중에 한 국가가 공격을 받았으면 자동으로 개입해서 도와준다.
네.
그런 것이 다시 복원될 것이지 않느냐라는 의견이 약간 있는데 저는 그 가능성도 매우 낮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러시아는 정말 한반도의 전쟁이 나거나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럴 경우에 북한의 편을 들어야 되는 거고 러시아 같은 강대국이 비강대국인 북한과의 그런 협력, 그 어떤 조약을 맺는 것은 스스로를 옥매이는 연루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할 가능성은 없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한국과의 관계가 저는 앞으로 러시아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우크라이나는 특수 때문에, 전쟁이라는 특수 때문에 북한이 필요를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젠가는 정리가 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앞으로 러시아는 유럽 국가의 협력과 관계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어렵죠. 예.
유럽은 어렵죠.
음.
그렇다면 그 러시아가 돌파구를 맞을 수 있는 것은 이미 음. 푸틴이 얘기를 했습니다만 신동방 전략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건 이쪽 시베리아.
네.
결국은 동북아 지역이고 한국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다면 한국과의 그런 관계 협력이 중요한 상황에서 한국 정부가 얘기하는 그 레드라인, 금지선을 넘어서까지 음. 그렇게 자신들의 이익을 훼손하거나 그런 이익의 비용을 지불할 가능성은 저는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능성은 크지 않지만 만약에 유사시 자동 군사 개입이 된다면 이게 한미동맹보다 훨씬 더 강한 수준의 동맹이 되는 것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는 한미동맹의 상호 방위 조약에는 자동 개입 조항이 없습니다.
네.
그렇지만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자동 개입이라고 봐도 그게 거기다가 우리는 한미는 연합전력 체계이기 때문에 그런 뭐 자동 개입이라고 봐도 되지만요.
그걸 인계철선이라고 불렀죠. 네.
근데 문제가 만약에 정말 이런 조약이 맺어진다면은 음. 현재 북한이 남한을 교전국이라고 완전히 선포를 해놓은 상태 아닙니까?
음.
그런 상황에서 동맹으로 러시아가 북한을 협력을 한다라는 것은 러시아도 한국을 교전국, 적대국으로 선포하는 행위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비용을 과연 러시아가 지불할 것이냐, 저는 가능성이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런데 북러 밀착, 기존의 전통적인 북중러 밀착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중국이 매우 불편하게 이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있죠.
그렇죠.
왜냐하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매우 불편합니다.
네.
미국과의 전략적 경쟁이 중국의 입장에서는 강화될수록 유럽 국가가 훨씬 중요해지거든요. 그래서 음. 얼마 전에 보셨겠지만 시진핑 주석이 프랑스를 국빈 방문해서 마크롱 대통령이랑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음.
그렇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것은 유럽 국가에게 실존적 위협이 되는 거고 음. 그 전쟁에 결정적으로 러시아 편을 들고 있는 북한의 모습이 있으니까 중국의 입장에서는 북한과 러시아의 협력에 거리를 둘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게 늘 북한은 북중러의 협력을 강화하자 이런 얘기를 공정, 공공연하게 해왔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그 얘기가 좀 들어가긴 했는데요.
네.
거기에 대해서 중국이 공개적으로 자신들은 그런 신냉전형의 진영주의에 반대한다라는 얘기를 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북한과 중국이 바라보는 그런 세계관, 국제질서의 차이도 저는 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푸틴이 북한을 오늘 방문하는데 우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우리나라에서 한중 외교안보 대화, 자, 차관급 대화가 지금 구 년 만에 열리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른바 북러 만남이 논의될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이게 일종의 투 플러스 투 외교 안보가 같이 모이는 대화인데요.
네.
이거는 의미가 큽니다. 왜냐하면 한국 같은 경우에도 정말 동맹국, 미국이랑 또 혹은 호주랑 그 정도 수준에서 이루어지는 대화이기 때문에 이것을 중국이랑 한다라는 것은 뭐 상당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특히 이것을 북한이 매우 불편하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 음. 지난번 한일중 정상회의 때도 그 공동선언에 보면 이 비핵화라는 내용이 삼국이 협의, 합의하지 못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이 공동선언이 나온 직후에 북한의 입장을 밝히면서 왜 이런 비핵화 문제를 얘기했냐면서 사실상 중국을 비판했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 한중이 그렇게 투 플러스 투 대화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북한의 입장에서는 말씀드린 북중러의 구도에 금이 가는 일이 발생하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불편한 입장을 표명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이 북, 러, 북 회담 소식은 내일도 계속 이어서 토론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박원곤 이화여대 북한학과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뉴스브리핑 오늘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